웃는 얼굴 만들자, 웃는 얼굴 만들자. 눈도 웃고 귀도 웃고 코도 웃고 입도 웃고 웃는 얼굴 만들자, 웃는 얼굴 만들자. 옆 사람 보면서 나 예뻐.
나도 예뻐.
아이고 예뻐. 얼굴 요렇게 예쁜 얼굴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웃는 얼굴 만들자, 웃는 얼굴 만들자. 이렇게 한번, 자, 웃는 얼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렇게 하면서 같이 해볼까요? 어머니, 요렇게 하면서 웃는 얼굴 만들자, 웃는 얼굴 만들자. 시작! 웃는 얼굴 만들자, 웃는 얼굴 만들자. 눈도 예쁘게 만들자, 만들자. 귀도 예쁘게 만들자, 만들자. 코도 예쁘게 만들자, 만들자. 입도 웃게 만들자, 만들자. 웃는 얼굴 만들자, 웃는 얼굴 만들자. 그러면 이제 옆 사람 보면서 나 예뻐 이렇게 하는 거야. 한번 해볼까요? 자, 옆 사람 보면서 시작. 나 예뻐. 아버님, 나 예뻐. <laughs> 자, 우리 소리 내면서 나 예뻐 한번 해볼까요? 시작. 아이고 예뻐 예뻐 어머니 예뻐. 어. 자, 다시 한번 웃는 얼굴 만들자, 웃는 얼굴 만들자. 눈도 웃고 코도 웃고 귀도 웃고 입도 웃고 웃는 얼굴 만들자, 웃는 얼굴 만들자. 옆 사람 보면서 나 예뻐 해야죠. 시작. 아이고 예쁘다. 어머니, 우리 어머니들이 한번 해보세요. 웃는 얼굴 만들자. 준비. 웃고 즐거운 얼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시작. 눈도 웃고 코도 웃고 입도 웃고 귀도 웃고 웃는 얼굴 만들자. 뭐라고? 야옹 아니고 나 예뻐라잖아. 아이, 나 예뻐?
나 예쁘다.
예뻐 예뻐. 자, 어머니 이런 걸 옆 사람은, 우리 어머니는 혼자니까 제가 해드렸으니까 옆에 보시면서 나 예뻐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다시 한번. 자, 옆 사람 보면서 나 예뻐 해볼까요? 시작.
나 예뻐. 아유, 그러면 응답을 해야지. 어, 예뻐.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시작. 나 예뻐. 예뻐. <laughs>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어머니, 웃는 얼굴, 눈도 예쁘고. 자, 눈도 웃고, 코도 웃고, 입도 웃고, 귀도 웃고, 다 웃게 만들자고요. 웃는 얼굴 만드는 거예요. 자, 시작. 웃는 얼굴 만들자. 웃는 얼굴 만들자. 어머니, 그 전에 내가 뭘 했는데. <laughs>
그래, 다 우리 설명을 하라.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그냥 나 예뻐야? 에이, 또 까먹었다. 아이고, 어머니, 내가 뭐라 그랬어? 눈, 귀, 코, 입 다 예쁘게 만들어야지. 웃게 만들어야지. 다시 한번 갑니다. 준비, 시작. 웃는 얼굴 만들자. 웃는 얼굴 만들자. 눈도 웃고, 귀도 웃고, 코도 웃고, 입도 웃고, 웃는 얼굴 만들자. 웃는 얼굴 만들자. 옆 사람 보면서 나 예뻐.
나도 예뻐.
아이고, 예쁘다.